선생님들, 또 우리 봉사 오는 학생들, 참 중학생들, 초등학생들부터 지금 요 있는 애들이 초등학생 때부터 와가지고 애들을 돌보고 있는데, 한 번씩 보는 사람들은 그냥 우리 애들 보면은 뭐 꺼리기도 하고 뭐 옆에 올까봐 좀 <laughs> 그러기도 하지만 매일 보는 애들은 우리 애들이 너무 좋은가 봐요. 그 집에서 방학 때 쉬고 싶고 늦잠도 자고 싶고 할 건데 정말 스스로 오겠다고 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애들은 사회에 나가서도 정말 절반은 성공했다고 제가 보거든요.
예, 항상 그 경제적인 것 그리고 그 조직적인 것, 인적인 이런 것만 충분히 돌아본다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우리 교육청에서 이런 어, 사업을 해야 이 마땅한 어, 도리인 줄 압니다. 희망을 잃지 말고 열심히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